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뚝배기 아재브롤러 레드입니다. 아, 어제 스타파워를 장착한 brawler만 들어갈 수 있다는 브이아이피 맵 파워플레이를 해봤는데 아쉽게 세 번 다 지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재도전 때마침 showdown 맵이 열렸습니다. 이 showdown에서는 제가 강력한 스킬, 존버 스킬을 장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상어레온으로 안개 은신술 스타파워를 장착하고 최소한 오 등 이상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Let's go! 자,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. 자, 오른쪽에 콜트가 있네요. 자, 일단 파워 큐브 하나 가볍게 먹어주고, 오른쪽에 레온. 아, 이거 양각은 좀 피해야 되니까. 자, 왼쪽으로. 자, 살살살살 존버를 좀 해가면서. 자, 저 레온 자꾸 거슬리네. 자, 그렇지. 싸워. 그렇지! 바로 이겁니다. 자, 뻘궁. 어, 콜트야, 너 뻘궁 날렸다. 좋아. 자, 현재 팔. 남은 brawler 팔, 여덟 명. 자, 저 콜트가 자꾸 깝죽깝죽 되는데. 자, 가젯 하나 날려볼게요. 오, 아, 가젯 하나 그냥 날렸네. 자, 좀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. 자, 우후! 자, 콜트 잡았습니다, 제가. 자, 현재 일곱 명, 일곱 명 남았고요. 저까지 포함해서. 자, 여섯 명. 좋아. 자, 요렇게 숨어만 있어도 자, 오 등 이상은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왼쪽에 누구야? 제시? 그래. 까마가 제시 좀 빨리 죽여줘. 어, 제시도 지금 존버 스킬을 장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좀만 더 여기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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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궁을 좀 아낄게요. 지금 다섯 명 남았거든요. 어? 야, 야, 레드 와이파이 뭐야? 자, 자, 자. 오, 와이파이 안돼, 안돼, 안돼. 자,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아! 아, 저 레온이 은신술 써서 저한테 왔네요. 아, 그래도 일단 삼 위 나쁘지 않습니다. 이번에는 은신치유를 장착하고 한번 가볼게요. 자, 바로 가볼게요. 자, 왼쪽에 포코. 아, 포코 이쪽으로 오네. 포코는 좀 피할게요. 범위가 너무 넓어서 제가 맞을 확률이 너, 너무 크기 때문에. 어, 포코, 어. 자, 대릴이 있기 때문에. 어, 오, 오, 야야야, 위험했다. 자, 포코가 절 노리기 때문에 살짝 피해줄게요. 자, 공을 빨리 채워야 되기 때문에. 야야야, 포코. 그렇지, 포코, 포코, 포코. 야, 포코 잡았어요 지금. 어우씨. 자, 스파이크는 붙으면 너무 세, 강력하기 때문에 좀 피해 볼게요. 자, 강력한 스킬, 존버 스킬 한 번 더 발휘해서 좀만 숨어 있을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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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얘들아 얼른 싸워. 잠깐만, 좀, 조금 더 눈치를 봐야 되는데, 이거. 야, 지금 저 빼고 나머지 다섯 명도 지금 강력한 무기, 존버 스킬을 장착한 것 같은데, 아, 지금 애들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, 지금. 음, 요럴 땐 저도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 자, 네 명 좋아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저 왼쪽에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. 오, 그렇지, 대릴. 대릴아, 너였니? 아, 저 페니. 페니야. 아저씨가 페니?
Nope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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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좋아. 자, 그렇지. 그래, 밑에 있는 애 때려. 밑에 있는 애. 그렇지. 합심하자, 합심해. 스파이크야. 그렇지, 좋아. 오, 너 누구한테 날라갈 거야? 지금 대릴 궁이 있거든요, 지금. 자, 일단 궁, 나도 궁 채우자. 근데 왜 이렇게 안 맞아? 그렇지. 좋아, 좋아.
쭈빼기.
아, 너무 아깝다, 이거. 아.
아, 자, 좋아. 이, 이 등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도. 자, 이거 은신치유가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. 쇼다운에서 은신치유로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입니다. 가자. 자, 왼쪽에 파이퍼. 좋아. 어, 파이퍼가 착하네요. 공격을 안 하네.
Nope.
어,
Nope.
자, 좋습니다. 파워큐브 두 개. 어, 자, 위쪽에 브록, 제시. 자, 일단 그래서 저 파이퍼를 상대로 궁을 좀 채워볼까요? 아, 파이퍼는 안되겠다. 아, 브록으로 궁을 채우려고 했더니 또 딴 데로 가. 어, 그래, 더 딱, 딱 기다려. 오! 맞았어. 아, 좋아. 자, 현재 일곱 명 남았고요. 저 포함해서. 자, 아우! 자, 좀 맞아라. 자, 저기 올라가서 한번 과감하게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좋아, 좋아. 음, 그런 거 안 맞아? 아하. 저도 저, 이 정도는 피할 수 있거든요. 좋아, 좋아. 자, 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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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셸리. 오! 안 돼! 으. 아, 안 돼! 와!
Nope. 쭈빼기.
아, 콜트랑 파이퍼가 합심해서 저를 공격했기 때문에, 아, 마지막 판은 삼 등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We can do this!
자, 이렇게 오늘 스타파워를 장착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다는 이 브이아이피 맵 파워플레이에서 어제는 세 번 다 졌지만 오늘은 삼 등, 이 등, 삼 등 좋은 성적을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고 신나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